<laughs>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누구세요? 사랑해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먹을 거냐 하면은 오늘은 PC방 음식 먹어보기. 막 이것저것 시켜봤거든요. 어, 계산서 넣어주세요. 아, 여러분들 근데 제가 요즘 옛날에는 막 PC방 같은 데 가가지고 막 많이 먹고 뭐 그러잖아요. 근데 어 뭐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집에 뭐 컴퓨터가 생겨서 뭐 안 가 PC방 이런 데를. 어, 뭐 먹고 싶은데 먹을 수가 없어. 그래갖고 주문을 시켜봤습니다. 오, 오. 아, 근데 이, 이거 옷이, 아, 옷이 좀 더운데? 그래서 여러분들 막 진짜 요것저것 많이 시켜봤거든요? 어, 근데 좀 비주얼이 나쁘지는 않네? 약간 이런 거 시켜먹는 건 처음이라 좀 긴장되는 순간이 아닐 수가 없는데, 숟가락, 숟가락이 없네. 숟가락이랑 젓가락 좀 갖고 올게요. 어우. 여러분들 이거 뚱이 잠옷 샀는데 어때요? <laughs> 사랑해요. 우와, 이게 신기하네. 이, 이렇게 돼갖고 뜯었는데 치킨이 따로 움직여. 이거는 치킨 마요 덮밥. 아, 여러분들 그리고 아, 이게 치킨 커리 모시기 그건가 보다. 여러분들 이거 시켰는데 제가 이걸 김치볶음밥으로 시켰거든요. 근데 그게 메뉴가 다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치킨 커리 뭐, 뭐가 왔어요. 아, 잠깐만. 아, 이거 와, 옷이 더 와, 후끈후끈한데 이거. 아, 근데 뭔가 떨려. PC방 음식을 집에서 먹는다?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는데 오늘 생각해보겠어. 오늘, 오늘 이 순간, 지금 이 순간만큼은 어 약간 기대가 돼. 까르보 불닭떡볶이인가? 그거를 시켰는데 이거 약간 물이 왜 이렇게 많아? 어, 까르보 물이 너무 많은데? 잠깐만 여러분들, 이게, 이게 까르보나라 떡볶이래요. 물이 이렇게 흥건한데 이거? 잠시. <laughs> 어, 큰일났다. 어, 세팅 어떻게 하지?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다. 여러분들 항상 자신감이 중요한 거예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안 되는 일도 안 될 수는 있어요. 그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예, 뭐, 뭐 무조건 되는 건 아니니까. 자신감만으로 안 되는 게 세상에는 널리고 널렸어. 그치만 아, 뭔가 PC방 음식 하면 라면이 있어야 되는데, 그쵸 여러분들? 라면 있어야지 PC방 음식 완성이잖아. 그렇지 않아요? 그쵸? 라면 끓여올까? 라면 끓여오자. 진짜 진수승찬이다, 진수승찬. 근데 이거 썸네일을 못 찍는데? 잠시만요. 잠시만 빌릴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같이 먹을 수 있는 소스가 왔는데 이건 뭐지? 아, 저 PC방 음식 진짜 너무 예전부터 아, 그 추억팔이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게 될 줄은, 야, 꿈은 꿔봤어. 콜라 먼저. 아, 와, 근데 이거 여러분들 라면 끓일 때 와, 라면 냄새 장난 아니던데? 아, 맛있다.
그리고 다음은 이거 치킨 커리 뭐시기? 약간 비주얼이 이렇게 생겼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어? 맛있는데? 아 잠깐만. 와, 아 벌써 흘렸네. 아 오늘 처 아 잠깐만 너무 더운데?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불닭 까르보? 뭐 뭐라고? 까르보? 불닭? 뭐? 한번 먹어보겠어. 어, 뭐지? 왜 이렇게 밍밍하지? 하나도 안 매운데? 그냥 그런데? 떡볶이는 그냥 그래요. 여러분들 제가 떡볶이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그래. 그렇게 막, 막, 아니 그냥 그냥 그래. 그냥 편의점에서 파는 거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역시 PC방 음식엔 라면이 있어야 돼. PC방 다녀보신 분들은 솔직히 아실 겁니다. PC방 음식에 라면이 빠지면 안 돼. 근데 이거 맛있네. 불닭 커리, 아니 아니지. 커리, 치킨 커리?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물 조절에 실패했습니다. 다음 치즈스틱. 치즈스틱 한입 하세요. 아... 오, 치즈스틱을 이 칠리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되게 맛있는데? 음. 음? 이거랑도 잘 어울리네? 아, 제가 이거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편의점만 가면 이걸 찾았어. 편의점만 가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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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참아. 이거 못 참아. 아, 목 막혀. 아, 콜라 리필! 그리고 다음은 넓적다리. 이야, 맛있겠다.
약간 맛은 미니스톱이랑 비슷한데 약간 갓 튀겨낸 느낌인데? 우와! 잡았어. 아, 여러분들 저 그리고 손 씻은 거 다 아시죠? 진짜 씻었어요. 정말로. 아, 뚱, 뚱이 바지에 라면 국물 다 튀었네. <laughs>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밥이 생각 외로 많네요, 양이. 음. 아, 아 근데 이거 떡볶이는 좀 많이 실망인데? 이건 아니야. 아, 이 치즈스틱 맛있어. 치즈스틱 맛집이었네. 이번에는 치킨 마요. 제가 가위로다가 치킨들을 좀 잘라봤대요. 예, 그렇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약간 그런, 그런 로망 있지 않았어요? 어렸을 때? 나만 있었나? 그 막 PC방 가가지고 먹고 싶었던 음식들 그냥, 그냥 다 먹어보는 거. 약간 그런 로망 없었어요? 저는, 저는 학창시절에 PC방을 되게 자주 갔어가지고 약간 그런 거 있었어요. 아, 저거, 저건 맛있을까? 이거, 이거면 어떨까? 했는데, 응, 맨날 돈 없어서 라면만 먹었어? 완성! 과연 한솥 도시락을 이길 수 있을지? 뭐? 한솥을 이겨? 그래도 맛은 있습니다. 아, 근데 약간 데리야끼 소스를 좀 더 많이 부어줬으면 좋겠다. 이 PC방 음식들은 말이죠, 여러분들. 그 감성이 있어. 게임 막 열심히 하다가 아! 이랬을 때, 지금 딱 이 상황? 지금 딱 이 상황이야? 그랬을 때, 아, 잘 안 풀리네. 음. 야, 다음 랭게임 돌려. 바로 돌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이런 맛이거든. 이런 맛이야. 오버워치 경쟁전 할 때 한타가 딱 끝났어. 아, 근데 죽었네?
아씨, 개빡치네. 님들 저, 저 죽었어요. 좀만 버티세요. 좀만 버티세요. 음, 나 삼 초, 삼 초.
PC방 음식은 맛으로 먹는 게 아니야. 그때 먹는 그 비상식량 같은 맛. 그 맛이었어. 음.
그래도 많이 먹었네? 저는 진짜 이거 다 남길 줄 알았거든요. 어, 배도 채웠겠다. 랭캠 한번 돌려? 아, 여러분들은 PC방에서 가장 많이 드신 음식이 뭐예요? 저는 라면이에요, 일단. 어, 갑자기 배부르네? 어이없네. 어우, 뻑뻑해. 어우. 이것만 다 먹자. 이거는 열라면 끓여온 건데 맛있네요. 클리어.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먹어봤는데요. 생각보다 배가 부르네요. 저는 진짜 별로 배 안 부를 줄 알았거든요. PC방 음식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가성비를 갖고 있다. 맛은 역시 그 전쟁터에서 먹는 맛. 그런 현장감을 느끼진 못했지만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 다음에는 어떤 걸 먹어볼까? 좀 추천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예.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 배불러. 어, 잘 먹었다.